진짜 냄새 코로 진짜 이라샤이마세 다 들어온다. 이라샤이마세.
이쪽으로 올려주시면 뒤에는 라카에 보관 도와드릴게요.
저기 양 있어.
오, 양이.
아, 콧바람이 굉장하구나.
냄새 맡아주세요.
배불러. 근데 얘네 초식동물들 특징인가 봐. 뭐를 이렇게 딱딱하지 않은 걸 먹는데 딱딱한 걸 먹는 소리가 나. 너 졸려? 만지지 말래. 너 삥 뜯어야겠어. 주머니에 뭐 있어? <laughs>
미어캣이야. 라쿤 갑니다. 라쿤, 라쿤, 라쿤 카라차, 라쿤 카라차.
잘한다.
어, 여기 쳐다보고 있어. 뭐야? 뭐야?
네, 긁어주면 시원하지? 어? 어? 안녕하세요, 피실라군요.
야, 되게 귀찮았나봐. 숨으러 가. 대박.
아니,
너 뺏기면 큰일 나. 못.
안 뺏겨?
뺏길 수도 있어요. 손, 손 잡고 올려주실게요.
네.
손 잡고 더 위로, 더 위로.
어, 귀여워.
해서 잡아주실게요. 손을. 잡고 흔들어 주실게요.
힘들어. 좋아한다, 좋아한다.
약간 환갑잔치? 얘 뭐하고 있어, 얘?
웃고 있는데? 웃고 있어.
웃고 있다고?
어.
다이어트.
다이어트 댄스, 라쿤.
보이고 눈이랑 코나 이런 데가 빨갛게 보여요.
여기 침 개새끼, 씨.
어, 올라갔어, 저기까지. 아직 기다려봐. 어, 어.
와. 오.
나랑도 좀 놀자. 형은 키가 작아. 야, 진짜 올라오네? 야, 내 등은 그렇게 넓지가 않아. 야. 나, 어, 야, 얘.
자, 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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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어, 얘네 이거 가져갈라 그러는데? 와서 얘네 안아봐. 얘 표정이 왜 이래? 와! 잠깐만, 씨! 야, 빨리, 빨리, 빨리 먹어, 빨리! 와! 간지러, 씨.
어, 안 간지러운데? 안 움직이잖아.
움직여.
다 먹었지롱.
또, 또, 또. 어디로.
야, 니도 그래.
털이 엄청 많아. 그만 먹어. 그만 먹어. 어, 이제 들어갈 수 있나 보다. 들어가자. 지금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자.
가자, 강아지. 강아지 보러 가자. 애기 강아지들.
있는데. 안녕.
개판 오 분 전이요.
안녕. 야, 너네 다 가자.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와.
고기야!
이 친구가 진짜 꼭이고.
눈이 파래서 청하니.
근데 문제는 십오 일 이내에 또 씻기면 피부병 걸려서
어?
아. 일로 와. 야, 똥 싼다. <laughs> 분양은 안 할 것 같아, 그치? 넌 스피치구나. 멍이 친구구나.
어, 너 엄청 크구나.
형이 물어보면 말을 해야지. 이름이 뭐야?
야, 우리 처음 왔을 때보다 애들이 우리를 반기지 않아. 가는 거 그냥, 아유, 가네, 이 새끼들. 약간 이런 느낌이고.
야, 여기 진짜 라쿤이랑 여기는 진짜 나중에 너네 남자친구랑 여자친구 생기면 한 번씩 와. 진짜 좋아. 재밌어. 근데 굳이 남자친구, 여자친구 없어도 와. 어. 친구들끼리 와도 재밌을 것 같아. 추천.